안녕하세요. 팀터바인 허범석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팀터바인 이유환 팀장입니다.
네, 이번 한 주도 스타트업 컨설팅팀 팀터바인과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가 함께 만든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 네, 우선 투자 유치와 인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헬스케어 스타트업이죠. 눔이 세레나 벤처스로부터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모바일 헬스케어 서비스 눔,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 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텐데요. 이번에 세레나 벤처스로부터 투자 유치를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세레나 벤처스는 세계 최고의 여성 테니스 선수로 유명한 세레나 윌리엄스가 만든 벤처 캐피탈입니다. 세레나 윌리엄스에 따르면 누구나 더 쉽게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눔은 최신 기술과 휴먼 코칭을 잘 조합해 더 많은 사람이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한 건강한 행동 변화를 경험하게 해준다는 말로 투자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네, 해외에서는 유명 스포츠 스타들이 브이씨 업계에 뛰어드는 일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데요. 세레나 윌리엄스도 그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얼마 전 박찬호 선수가 스파크랩의 투자 파트너로 참여한 사례가 있죠. 스포츠계에서 유명세가 높은 인사가 이끄는 브이씨인 만큼 눔과의 시너지도 정말 기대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토탈 리빙 인테리어 기업 아파트멘터리의 대규모 투자 유치 소식입니다. 전해주시죠.
네, 아파트멘터리가 이번에 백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설립된 아파트멘터리는 아파트 인테리어를 위한 최적의 조합을 알려주는 스마트 인테리어 솔루션 파이브를 제공하고 있죠. 지난 삼 년간 직영 시공을 통해 데이터를 축적하고 이를 바탕으로 주거 환경 개선에 나섰으며 사업 영역은 home furnishing 부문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사람들은 점점 획일화된 공간 대신 자신만의 개성과 이야기를 가진 공간을 찾아가고 있죠. 단순한 인테리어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 공간을 혁신시켜줄 수 있는 아파트멘터리의 성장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조업체 매칭 서비스를 운영하는 에이팀 벤처스의 투자 유치 소식입니다. 전해주시죠.
네, 에이틴 벤처스는 온라인을 통해 만들고 싶은 제품이 있는 사람과 만들 수 있는 제조업체를 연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번에 오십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현재 서비스 중인 크리에이터블은 쓰리디 도면만 올리면 빠르게 견적을 자동 산출하고 제조 파트너의 주문을 배정, 바로 생산까지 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다품종 소량 생산, 개인별 맞춤 생산 트렌드를 겨냥한 온라인 제조 플랫폼 모델인 것입니다. 크리에이터블은 이 년간 사십만 건 이상의 제조와 납품을 마쳤다고 합니다.
네, 에이팀 벤처스는 한국인 우주인 후보로 유명했던 고산 대표께서 이끄는 기업인데요. 타이드 인스티튜트라는 하드웨어 accelerator도 운영하시는 만큼 제조업에 특화된 경험과 네트워크로 에이팀 벤처스를 아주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꾸준한 성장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동네 마트를 모으고 아이티 기술을 적용하는 서비스를 가진 회사죠. 더맘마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동네 마트 아이티 기반 운영 서비스 플랫폼 더맘마가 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시월 중 경기도 내 중대형 마트를 인수한 뒤 직영 일 호 마트를 운영할 예정인데요.
더맘마 직영 일 호 마트는 무인화와 기술 테스트베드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푸드 플랫폼 사례를 만들겠다는 것이죠. 또 창고형 물류마트를 운영해 지역 내 상품 공급을 위한 물류 거점 기능, 그리고 자체 리테일 유통 기능을 통한 매출 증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이 있죠. 운영에 애로사항을 겪고 있는 많은 동네 마트들이 더맘마의 서비스로 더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맘마 그리고 우리 동네 마트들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마감 할인 식음료 판매 플랫폼이죠. 라스트오더가 신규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번에 라스트오더가 이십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라스트오더는 판매자가 마감 시간에 등록한 마감 할인 상품을 구매자가 선주문, 선결제하고 예약된 시간에 방문 수령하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죠. 가맹점 정책에 따라 매장 안에서 식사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는 기존 상품가보다 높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에 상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가맹점은 당일 미판매 상품을 판매해 음식물 쓰레기는 줄이고 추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네, 할인율이 정말 큰데요. 실생활에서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매장에서는 남아서 버리는 재고를 처리할 수 있어서 좋고, 소비자는 싸게 물건을 살 수 있어서 좋고, 서비스의 가치만큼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장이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아이비리그 일 대일 온라인 영어회화 전문 플랫폼 링글 잉글리시 에듀케이션 서비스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이름이 정말 좀 어려운데요. 소식 전해주시죠.
네, <laughs> 네, 링글 잉글리시 에듀케이션 서비스, 네, 줄여서 링글이죠. 십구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네, 링글은 스탠퍼드 엠비에이 출신들이 모여 이천십오 년 창업한 온라인 영어 교육 스타트업입니다. 탑 엠비에이 출신이 집필한 이백여 개의 시사 이슈 교재를 제공하고 사십 분 동안 해외 명문대 출신 튜터와의 일 대일 화상 영어 수-, 수업과 실시간 구글 독스 첨삭이 접목된 고도화된 에듀테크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링글 같은 경우는 단순한 tutoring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데이터가 충분히 축적된다면 유저의 말하기 패턴을 분석하고 아시아인의 제한된 영어 표현과 문법 구조를 확장할 수 있는 고객 맞춤형 진단까지 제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성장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스타트업 팀 빌딩 플랫폼 비긴메이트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전해주시죠.
네, 스타트업 공동 창업 멤버를 찾고 매칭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비긴메이트가 이번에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비긴메이트는 현재 공동 창업 멤버 팀원을 모집할 수 있는 단계에서 나아가 소규모 그룹과 프리랜서, 그리고 투잡과 창업 희망자를 비롯해 국내외 파트너를 매칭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투자를 집행한 엔셀 파트너에서는 사람 구하기 어려운 스타트업에서 꼭 필요한 솔루션이며 비긴메이트가 앞으로 이 시장을 이끌어 나갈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집행했다고 합니다.
네, 스타트업도 사람 찾기 정말 쉽지 않죠. 보통 지인이나 지인 소개로 만난 사람들 아름아름 찾아가는 것이 대부분일 텐데요. 비긴메이트가 이 어려움을 좀 더 스마트하고 빠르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문화를 정착시켜주면 좋겠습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주요 뉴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소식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요. 상하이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스타트업 축제인 슬러시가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지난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양일간 상하이 월드 엑스포 컨벤션 센터에서 슬러시 상하이 이천십구가 개최되었습니다. 슬러시는 핀란드 헬싱키에서 시작된 이벤트죠. 여러 나라로 뻗어나가면서 세계적인 스타트업 축제로 발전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션전, 난징에 이어 세 번째 도시로서 상하이에서 열린 것입니다.
그렇군요. 행사의 주제는 무엇이었나요?
네, 바로 인공지능과 클라우드, 파이브지, 메디테크 헬스케어, 그리고 미래사회 등 크게 네 가지 주제였습니다. 네, 연사로는 앵그리버드를 제작한 로비오의 피터 베스터바카 씨이오가 keynote 발표를 진행하고 다양한 국제 벤처 캐피털로부터 기업 투자와 엠 앤 에이 방향에 대해서도 토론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팔십여 개의 스타트업 부스가 마련되고 정말 많은 accelerator들과 벤처 캐피털 그리고 대기업이 참여했다고 하네요.
네, 핀란드라는 먼 나라에서 건너온 스타트업 행사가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전달하고 있다는 게 참 대단하네요. 얼마 전에도 서울에서 스위스 취리히와 두 도시 간 교류 축제가 열리기도 했었죠. 유럽과 아시아가 이어지는 다양한 행사들이 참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슬러시 서울 개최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한국인터넷기업협회가 지난 이십육 일 개인정보 동의 제도를 주제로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굿 인터넷 클럽을 개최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굿 인터넷 클럽은 다양한 규제나 제도에 대해 함께 생각하고 논의하는 자리로 매월 일 회 개최되는 행사입니다. 이번 주제는 개인정보 동의제도에 관한 자리였는데요. 현재는 어떤 사이트에건 개인정보를 수집하려면 반드시 동의가 필요합니다. 사실 당연한 얘기인데요. 문제는 요즘 같은 시대에는 한 명의 네티즌이 거의 천 개 이상의 서비스를 활용하며 살아가다 보니 모든 서비스에서 동의를 받아야 개인정보 활용이 가능한 현 제도는 현실성이 없다는 게 패널들의 의견이었습니다. 동의를 받지 않은 개인정보 활용은 무조건적으로 불법으로 취급되는 현 제도에서 사업자도 어렵고 수많은 서비스에 동의권을 행사하는 소비자들의 보호도 어렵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개인이 이용하는 서비스의 양이 제도 도입 초기와는 비교도 안 되게 많아진 탓인데요. 사실 어디 회원 가입할 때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다 읽고 동의 체크하는 분들 잘 없지 않습니까? 필수 동의 사항만 확인하고 선택 동의 사항만 피해서 회원 가입하곤 하는데 내 정보가 어디까지 활용되는지 사실상 다 알기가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개인을 위한 합리적 권리 보호가 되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번 행사에서 이 밖에도 개인정보 동의 제도에 대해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는데요. 민감한 주제인 만큼 충분한 토론이 더 이어져야겠지만 제도 손질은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좀 더 합리적인 제도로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행사와 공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천창조경제혁신센터가 스마트 물류 창업 공모전을 개최한다는데요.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인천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이천십구 제오 회 스마트 물류 창업 공모전 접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는 십일월 팔일까지 접수가 진행되는데요. 오 년 이내 창업팀이면 신청 가능하고 물류기기와 서비스, 유통, 로봇, 아이오티 등 스마트 물류 전 분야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수상자에게는 총 사천만 원 규모의 상금과 함께 다양한 혜택이 지원된다고 하니 많은 스타트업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선정한 소셜 미션 챌린지 이천십구의 기업 열 개사의 Green Revolution Impact Day Final Demo Day가 오늘 시월 사일 부산 영도 노티스에서 개최됩니다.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는 소셜 미션 챌린지 이천십구를 통해 지난 칠월 유엔 지속 가능 개발 목표 세부 분야에 해당하는 빈곤, 교육, 에너지, 환경오염, 그리고 사회구조에 관한 솔루션을 가진 창업기업 열 개사를 모집했는데요. 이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멘토링을 통한 기업 소셜 미션과 사업 모델 구체화, 그리고 비즈니스 미팅을 위한 창업활동비를 지원하며 소셜 임팩트 전문 accelerator인 씨앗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조언과 후속 투자 연계를 지원했습니다. 이번 데모 데이 행사는 창업팀의 발표와 부스 전시뿐만 아니라 환경과 혁신, 투자, 개발 등 강연과 패널 토의, meetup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 제이 도시의 위상에 맞게 부산에도 정말 많은 스타트업들이 있는데요. 정말 좋은 행사네요. 앞으로도 각 지역별로 이런 다양한 행사들이 더 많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팀터바인이 준비한 한 주간의 스타트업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뉴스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